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넥스틸 여러분들, 과열 종목 지정되고 윗꼬리 달고 지금 너무 아슬아슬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 지금이라도 도망을 쳐야 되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걱정 집어 넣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께 제가 넥스틸을 언제 찍어드렸죠? 자, 요렇게 이 자리 돌파 나올 때 12,000원 돌파 나올 때부터 포착을 해서 4일, 5일자 따라잡지 않아도 된다. 기회 준다라고 말씀드리고, 자, 기회가 오고 있거든요. 자, 기회 잡으실 분들 아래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같이 한번 더 가격 전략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요. 일단 단기 과열에 지정이 됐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력들도 더 날려보내기 위해서 가격을 많이 빼도 과열 혹은 경고를 받을 수 있고, 여기서 너무 올려도 자, 과열에서 경고로 넘어가고, 자, 너무 과열되면은 경고 이후에 거래 정지가 될 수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걸 막기 위해서 가격을 은근히 조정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식으로 만드냐? 약간의 이 눌림폭을 만들면서 이 가격에서 어떻게든 약간의 조정 이후에 만들어 올렸다가 조정 이후에 만들었다가, 그래서 평균적인 단가를 평단을 올려내면서 이 딱지, 경고 딱지, 과열 딱지 풀릴 때까지 요걸 가격을 의도적으로 조정을 할 거예요. 근데 그 사이에서 의도적인 매수도 계속 섞으면서 들어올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 매수 포착할 수 있는 기회의 가격대 지금 현재 15,800원입니다. 15,800원에서 14,700원 적어드릴게요. 14,700원에서 15,800원. 자, 여기 네모박스 구간 있죠? 자, 이 구간에서 우리는 분할 접근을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일단 따라잡느라 물량을 많이 찍지 못하셨던 분들도 일단 가격을 따라잡으면서 들어가면서 평단이 높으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하단 가격 보시면은 평단을 낮출 수가 있잖아요. 자, 요런 기회를 잡으셔가지고 요거는 어차피 반등이 나올 때 또 크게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기회로 비중이 너무 과하다라고 하지 않는다면은 무리하진 않는 한에서 약간 평단 섞으면서 비중 조금 더 실어가지고 일단 전략적으로 잡아보시면 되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게 굉장히 공격적인 변동성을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를 기가 막히게 하셔야 되긴 해요. 그래서 매도 스킬이 있으신 분들 꼭 귀 기울여셨다가, 자, 여러분들 스킬 써먹어서 수익 내시길 바라겠고, 나는 매도 스킬이 별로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를 활용하시면 되죠. 저를 활용하시면 돼요. 가격 사인이 조금 여유롭게 주어진다면은 미리 이 채널에서 영상을 업로드를 도와드릴 거고, 자, 여유롭지 않게 바로 빼먹고 치고 빠져야 되는 구간이 온다라고 한다면은 어쩔 수 없이 문자로 발송이 나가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시고 아, 매수 들어가 봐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미리 이 상담번호 010-4407-6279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서 자, 매도 사인 받을 수 있게 연락처 남겨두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넥스틸을 왜 이렇게 강조를 드리느냐. 자, 그전 영상을 보신 분들도 계시고 안 보신 분들도 계실 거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좋아요. 재료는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일단은 차트부터 풀어서 들어가 보자 라고 한다면은 최근에 굉장히 인기가 있었고 시장의 낙폭이 컸는데도 방어를 굉장히 잘 해줬다. 근데 그 방어 도중에도 기관과 외국인의 매집, 지금 투신, 사모펀드, 연기금 엄청나게 지금 매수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 보이죠? 자, 근데 이 정도의 매집이면 차트상에서 티가 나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이 거래일 빵 뜬 거 말고는 지금 이거 변동폭 보세요. 이 저가부터 고가까지 해도 한 5% 변동성밖에 주지 않았고, 언제? 이거 3월 6일자, 3월 7일자도 보면은 고가부터 저가까지 봐도 또 5%란 말이에요. 근데 매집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자, 여기서부터 의구심을 품어주셔야겠죠. 그리고 장기간에 지금 가격대 밴드가 얼마? 12,000원에서 8,000원. 이 밴드 안에서 먹고 빠지고 박스를 하고 있었는데 대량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 돌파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런 자리를 만들 수 있는 거는 누구라 했죠? 개인이 절대 만들 수 없다. 개인들 올라오면은 팔려고 한다. 이렇게 응집이 되지 않아요. 이 응집을 누가 아까 수급 보여드린 것처럼 외인과 기관이 만들어주고 있다라는 거죠. 일단 시장에서 인지도 자체도 있거니와 지금 신고가이기 때문에 상방 매물이 없어서 이게 빠르게 치고 빠르게 빠질 수도 있지만 치고 올라가는 힘이 강력하기 때문에 요때 시세를 크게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매수를 할 때도 여러분들께 항상 따라잡지 마세요. 4일, 5일 양거래일 동안 영상 찍으면서 말씀드리죠. 그리고 눌림에 음봉자리 옵니다. 본캔들 자체에서 품는 캔들 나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뭐다? 기회이다. 매도는 기술적으로 눌림을 기다리고 언제가 고가인지 모르기보다는 일단은 수급이 빵 터지면서 고가를 만들어낼 때 그때 팔아야 되기 때문에 자, 요렇게 소강 상태인 점을 활용해서 치고 올라갔을 때는 팔아야 된다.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계좌도 지키면서 수익 크게 볼 수 있는 종목 매매도 가져가면서 자, 이 두 마리 토끼가 동시에 가능한 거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재료도 항상 같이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이 재료도 놓치지 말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따라오셔야겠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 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문자를 드리고 있잖아요. 자, 로보티즈 보시면은 이날도 1월 8일자에 1월 8일자 매수 사인 로보티즈 나갔고요. 매수가가 25,500원에서 26,800원이다. 범위를 왜 이렇게 드렸냐 보면은 일단은 종가 베팅할 수 있는 이 3시 12분에 드렸죠. 종가 베팅할 수 있는 가격대랑 혹시나 문자 사인 놓친 분들 내일자에서 양봉 출발할 수 있으니까 시초가에도 잡을 수 있는, 시초가에 일단은 뜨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매수 가격 범주 드렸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보면은 윗꼬리긴 해도 지지 최종 확인 완료된 별표 뜬 본캔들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1월 8일자의 캔들을 보시면은 요 캔들이에요. 요 캔들. 자, 요 캔들 보면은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는데 일단은 종가상에서 25,800원, 25,800원, 25,500원 부터 제시 들어가는 이날 종가까지도 종가 베팅 가능했고 다음날 시가가 25,300원 오히려 눌렸어요. 매수기에 담아줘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일단은 종가 30,700원까지. 그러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26,800원 가격 충분히 이 가격 안에서 들어갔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자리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네모 박스로 이렇게 가격대를 표시를 해둘게요. 자, 요 정도, 요 정도 노란색 박스 이렇게 확인되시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문자에 제가 최소 못해도 상한가 이상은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바로 슈팅이 어떻게 나왔다? 딱 지금 한 보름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고가가 지금 68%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상한가 이상 먹겠다라고 한 약속 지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노란색 박스가 별표 타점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 별표 타점이 뭐냐면은 진짜 제가 이제 떴다 하면은 무조건 수익 먹는다라고 봐도 되는 타점인데, 보면은 여기 첫 시세가 떠요. 첫 시세의 발견 방법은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가 한번 올라와줘요. 본캔들 하나로 끝날 수 있고 이렇게 한 파동을 만들 수도 있는데, 얘는 보통 이러다가 한번 이렇게 조정이 나와버립니다. 근데 조정 폭이 꽤 길죠. 꽤 길죠. 그래서 이때 매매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첫 시세에는 매매 진행 안 합니다. 두 번째 시세에서 들어간다라는 건데, 두 번째 시세도 보면은 거래량 붙으면서 어떻게 파동이 나와줘요. 한 파동이 나와주다가 이렇게 지지를 해요. 주가가 눌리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눌리면 또 어디까지 눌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가 나온 자리에서 지지 확인이 완료됐을 때 매수 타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보면은 확실하게 두 번째 파동에서 시세 들어 올려주고, 시세 들어 올려주고, 자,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들어 올려주고, 지지 얼마? 25,100원. 25,100원대에 지지 계속 나오죠. 본캔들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 지지가 확인됐고, 지금 이 캔들에서 윗꼬리 달았는데 양봉으로 지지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에도 이 지지를 받든 이 양봉 캔들 위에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상승이 나오겠구나 파악을 하고 요날 종가에서 살 수 있는 매수 사인 나갔다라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파동이 나와요. 이 파동을 저는 2차 파동이라 불러요. 2차 파동. 자, 3차 파동도 나올 수 있고 더 많이 나갈 수 있어요. 4차, 5차. 보통 한 4차? 많으면 5차까지 올라가는데요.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요거만 먹어요. 요거 2차랑 3차. 2차랑 3차. 자, 2차는 지금 말씀드린 요 별표 자리. 지금 먹었던 요 자리고요. 자, 3차는 어떻게 되냐? 이 3차 자리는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보면은 자, 여기 거래량 없다가 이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이 뛰어넘는 거래량 본캔들 하나 떴죠. 그러고 시세 들어 올려줬죠. 그럼 이거 뭐다? 이거는 첫 시세. 첫 시세는 매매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거는 시세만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눌리죠. 눌리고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 붙으면서 나왔죠. 자, 그러고 나서 이 자리 깨지지 않는 지지로 확인했다 이거예요. 자, 깨지지 않는 지지 확인하고 어떻게? 여기에서 올라가니까 여기 눌림목, 눌림목에서 별표, 별표 자리, 별표 자리에서 한 파동 나왔어요. 2차 파동. 자, 그러고 2차 파동 먹자마자 자리 지켜주죠. 지켜주는데 자, 여기에서 살짝 무너졌다고 회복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여기에서 여기까지 3차 파동. 여기에서 장중에 돌파하는 거 요거 확인하고 여기서부터 3차 파동. 3차 파동 먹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예요. 똑같은 원리를 반복을 하는데 그게 2차, 3차, 4차, 5차까지. 뭐 길면 5차까지 나온다. 5차 먹었다 하면은 이거는 뭐 그냥 빠진다라고 봐도 되는 거고 2차, 3차, 4차 보통 요까지라고 했을 때 요거까지도 보지 않는다. 이미 이 파동이 나올 때마다 제가 나올 때마다 이거 수익금이 작지 않거든요. 작지 않아. 아까도 한 파동에서 68% 먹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파동을 두 번만 먹어도 140%야. 140% 뜬 데서 더 올라가는 거야. 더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안전하게 그리고 이게 시세가 바닥에서는 더 많이 빠르게 올라요. 그 다음부터는 그 가격의 호가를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2차랑 3차에서 웬만하면은 제가 접근 제시를 도와드리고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먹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필옵틱스도 보면은 자, 15일자에 시초가 이하부터 27,000원까지. 요거는 이제 장 전에 말씀드렸어요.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이제 장전에 이제 시초가에 들어갈 기회 있으니까 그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것도 동일하죠. 여기 앞에 앞줄 첫 거래량 수반 이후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자, 이게 뭐예요? 이 말이 뭐다? 별표 타점이다. 별표 타점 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테마랑 시장까지 한번 싹 잡아드려요. 싹 잡아드리고 어떻게? 2차 파동에서 요거 그대로 홀딩해서 3차 파동까지 먹은 거죠. 요거는 보면은 언제? 2월 10일자. 2월 10일자에도 장전에 아, 매도 준비하자. 이렇게 알려드린 거예요. 48,000원에서 51,000원. 전량 매도 들어가자. 갭 띄우면서 상승했으니까 신고가 찍고 갭 메우려고 하락 가능성이 있다. 눌림 기다렸다가 반등 고점 먹기보다 빠르게 수익 챙겨보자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뭐라 설명드렸다? 지금 보면은 2월 10일자, 2월 10일자 48,000원에서 그 이상 볼 수 있죠. 48,350원. 요때 매도 들어갔고 매도 못 먹은 사람. 자, 5만원대까지 다음날 11일자에 지금 보시면은 고가 50,800원. 충분히 매도 가격 범주 2거래일 동안 매도 가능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도 분명히 조정 나왔다가 더 고가를 만들었어요. 더 고가. 자, 요거 살짝 내려드리면 더 고가 요렇게 53,500원. 53,500원까지 갔는데 굳이 여기까지 이걸 먹기 위해서 몇 거래 더 가지고 있기보다 여기서 이 거래일 동안 안전하게 수익 챙기자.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뭐 제가 말한 거 더 같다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실전 매매에서 실전 매매는 필요한 게 뭐예요? 리스크 관리. 내가 이거를 리스크를 감수를 해서 수익 먹을 확률이 더 높나 아니냐, 이거를 따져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진짜 수익 나도 깡통차기도 십상이에요. 제가 그거 몇 번이나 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돈 잃기 싫어가지고 더 이상 이 주식 매매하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고, 근데 불안하죠. 안 보면 불안하단 말이야. 또 매매 안 하면 손가락 근질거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제대로 별표 떴을 때는 확률이 못해도 8, 90%. 에이, 80% 아니지. 90%. 90% 정도는 먹더라. 그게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3차 파동, 4차 파동, 5차 파동 가는 거 말고 2차, 3차에서 먹고 만다. 이런 저만의 원칙, 이런 게 생긴 거예요. 이게 잘 오냐 안 오냐? 잘 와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알아보기만 하면 온단 말이에요. 근데 포착된 거를 저는 이 유튜브를 키워가지고 저도 이거 용돈벌이로 삼아가지고 유튜브 성장하면 또 돈 벌 수 있고 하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아요, 구독 좀 해달라라고 부탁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구독하신 분들, 저 구독했습니다. 이렇게 인증 문자를 010-4407-6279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요런 별표 타점들 오는 거 종목 제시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물론 제 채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께 이렇게 보면은 로보티즈도 13일자에 동일하게 말씀드리고, 자, 한화오션 또 계속 놀릴 때마다 잡아서 영상 계속 알려드리고, 필로보틱스도 잡아서 보면은 13일자 알려드리고, 근데 요거는 어느 정도 관심주다 라고 보시거나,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13일 공개됐죠. 근데 우리 매매는 언제 했다? 8일.
8위부터 더 저점에서 사서 이미 수익 보고 있을 때 유튜브로 알려드렸다. 왜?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신 분들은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는 이 연락처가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제가 문자를 남겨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요런 것도 있고, 구독 인증을 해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진짜 했다고 남겨주신 분들 좀 더 챙겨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뭐 이 지금 아직 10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1500명 정도가 되고 있는데, 그런 저를 위해서 좋아요 구독 해주셨는데 뭐라도 하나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기도 하고, 빠르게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를 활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좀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위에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남겨주시면은 문자는 그냥 100% 무료로 나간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미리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구독자 인증까지 문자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재료 설명 드릴게요. 큰 재료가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 자, 먼저 첫 번째는 무엇이냐. 최근에 이렇게 급등을 시킨 시장의 재료가 있어요. 트럼프발로 시장이 무너질 때 수급이 쏠리면서 이렇게 상승의 본 캔들을 두 개나 뽑아낼 수 있었던 이유가 철강주에도 이제 관세를 매길 거기 때문에, 근데 철강에 대한 수요가 지금 너무나도 높단 말이에요. 왜? 조선에 대해서도 요청을 했고 등등 간에 아무튼 간에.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철강은 조선에 대해서 이제 국내 수요도 있게 되고, 이제 수출을 했을 때 수요에 관세를 매기기 위해서 관세 정책이 터지기 이전에 빠르게 주문이 밀려들 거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오른 것도 있는데, 자, 이게 그러면 단발적이지 않냐. 자, 요걸 보고 일단 치고 빠지겠는데 그 이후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게, 다시 자리를 잡아줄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철강에 관세를 부과하는데 우리나라만 부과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가격이 올랐을 때 중국과 한국에서는 특히나 이 철강 쪽에서는 가격 메리트가 있는 국가이기 때문에 수요가 많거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가격이 올랐을 때 결국 다 비교 대상으로 했을 때 가격이 그래도 메리트가 남아있을 수 있는 부분 생길 수가 있겠고, 자, 두 번째 굵직한 이슈 공개 도와드릴게요. 이거는 바로 요거예요. 미국이 지금 또 트럼프가 추진하고 있는 게 알래스카 가스 개발 사업인데, 자, 요게 뭐냐면은 요게 철강이 들어가요. 왜 철강이 들어가느냐. 자, 요렇게 라인 있죠. 파이프라인. 요거를 통해서 이 파이프라인으로 이 터미널을 구축을 해가지고 여기로 뭘 한다? 이 가스, LNG 판다. 여기에 돈을 64조, 한국 돈으로 64조를 때려 붓겠다라고 했어요. 자, 이거 뭘로 만들어요? 철강으로 만들어야 되죠. 파이프라인.
가스 안 새게 안정적으로 제대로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부실공사하면 어떻게 지출이 더 많아. 가스는 새어나가 버리기 때문에. 그런데 바로 이 넥스틸이 텍사스 주에 공장을 가지고 있었어요. 텍사스 주, 미국에. 자, 그럼 뭐예요? 여기로 갖다 가지고 그러면 매출이 발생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현재 미국 시장에 송유관도 공급을 하고 있죠. 그럼 관련도 높아요? 낮아요? 높죠. 관련도 높겠죠. 아까 가스 그 사업에. 그리고 수출 매출액의 90%가 북미 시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프로젝트에 대한 성사 기대감도 남아있다. 그래서 지금 우리 포지션은 뭐다? 아까 1번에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단기간에 튀고 오르는, 자, 요거 수익 한번 먹는다. 수익 먹고, 자, 이게 너무 과열된 게 또 조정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재료 때 또 먹을 수 있는 사골 매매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주어질 거다. 요거 한번, 요거 한번 먹어야지. 2번까지 그럼 끌고 가면 안 돼요. 이 시간이 얼마나 길어질 줄 알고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시장 변동성도 모르고 무슨 일이 터질지도 모르는데 국내장은 뭐다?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만 잘해도 요 기간 동안 돈 아껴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별표 타점 통해서 또 매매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금을 소중히 최대한 집약적으로 같은 기간 동안에 이 부의 사이즈가, 자, 그냥 홀딩에서 요만큼 성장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자, 우리는 뭐가 돼야 된다? 우리는 같은 기간 동안에 몸집을 이 정도는 불려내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돈 배불리 벌기 위한 마음 가득 담아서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저한테 구독, 좋아요 꼭 남겨주시고, 저도 보답을 해야겠죠. 요 상담 번호로 구독 인증 알려주시면은 저도 이 매매, 매수, 매도의 타점 공유 도와드리고 별표 종목 온 곳도 매매 진행할 수 있도록 알려드린다. 자, 우리만의 약속 아시죠?